건담 시드 일부 시점, 지구연합과 자프트의 전쟁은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지구연합이 주로 사용하던 모빌아머는 자프트의 모빌수트에게 상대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불리한 전황은 혜성처럼 등장한 한 개의 모빌수트로 인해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전쟁의 판도를 바꿔버린 명기체 스트라이크 건담과 스트라이크 계열 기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코즈믹 이라 15년 유전자 조작에 의해 탄생한 최초의 코디네이터 조지 글렌의 등장 이후 코디네이터의 인구는 급증하여 코즈믹 이라 45년에는 1000만 명에 육박하게 됩니다. 코디네이터는 기존 내추럴에 비해 모든 방면에서 뛰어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추럴과 코디네이터 사이에는 불화의 씨앗이 심어지게 되죠. 이런 불화는 점점 탄압으로 번져 지구에 거주하던 대부분의 코디네이터들은 공업용으로 건조된 대형 콜로니 플랜트로 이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계속된 탄압과 수탈에 견디지 못한 코디네이터 측에선 독립의 목소리가 커지게 되고 코즈믹 이라 65년 플랜트는 방어를 위한 군사조직인 자프트를 창설하게 됩니다. 이런 정치적인 긴장감 속 유엔과 플랜트가 협상을 하고 있던 코페르니쿠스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하였고, 이를 계기로 지구의 각 국가들은 알래스카 선언을 발표하며 지구연합이라는 범지구적 공동체를 설립, 플랜트에 전쟁을 선포하게 됩니다. 플랜트에 비해 압도적인 물자, 인구를 가지고 있던 지구연합이었기 때문에 전쟁은 순식간에 끝날 것 같아 보였지만 오히려 상황은 정반대였는데요. 공업용 콜로니였던 플랜트는 그 용도에 걸맞게 매우 뛰어난 생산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통해 조지 글렌이 목성 탐사용으로 사용하던 장비 모빌 슈트를 개조하여 최초의 전투용 모빌 슈트인 진을 개발하게 됩니다. 진은 지구연합의 주력 모빌아머 메비우스를 상대로 1대3 이상의 교환비를 보이는 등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었고, 거기다 PE 발렌타인 사건 이후 오퍼레이션 우로보로스에 의해 지구 전역에 neutron jammer가 살포되며 핵분열과 재래식 화기가 무용지물이 되었기 때문에 전황은 지구연합에게 압도적으로 불리한 상황으로 흘러갔죠. 전쟁이 벌어지기 1년 전인 코즈믹 이라 69년 진이 최초로 투입될 당시 대서양 연방의 듀웨인 헬버트는 모빌 슈트의 우수함을 목격하고 codename G시리즈라는 모빌 슈트 제작 계획을 제안하게 됩니다. 하지만 상층부는 모빌아머의 성능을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반대하죠. 이때 G시리즈는 표면상으로는 폐기되지만 몇몇 의원에 의해 극비리에 진행됩니다. 그렇게 1년 후 전쟁이 본격화되고 진에 의해 모빌아머 부대가 괴멸적인 피해를 입게 되자 지구연합은 극비리에 진행되던 G시리즈를 부활시켜 신형 모빌 슈트와 이를 탑재할 전함의 개발에 착수하게 되죠. 이때 지구연합은 소형 빈병기, phase shift 장갑, 미라주 콜로이드 등 여러가지 신기술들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이 기능을 탑재할 신형 모빌 슈트들은 자프트의 진을 바탕으로 개발 중이었고, 진에 탑재된 OS는 내추럴들이 사용하기엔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 시스템 기술 면에서 우위를 점하던 오브와 함께 이 G시리즈를 공동 개발하게 됩니다. 그렇게 지구연합은 오브의 콜로니인 헬리오폴리스에서 GAT-X 시리즈, 즉 건담의 개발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최초로 개발된 건담인 듀얼은 가장 기본적인 성능이라는 컨셉으로 개발되었고, 이 컨셉이 잘 반영되어 phase shift 장갑, 소형 빈병기라는 장점 이외엔 딱히 뛰어나지도 떨어지지도 않는 성능을 가지게 되었고, 좋게 말하면 표준적, 나쁘게 말하면 특색 없는 기체가 되었습니다. 때문에 지구연합은 이 듀얼을 바탕으로 여러가지 특색을 지닌 건담을 개발하게 되죠.
그렇게 GAT-X 시리즈는 듀얼을 포함하여 총 5기가 만들어지지만 아직 기체를 구동할 내추럴용 OS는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전에 투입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거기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헬리오폴리스에 파견된 스파이에 의해 GAT-X 시리즈의 존재가 유출되었고 자프트는 라우르 크루제의 부대를 파견하여 5개의 건담 중 4기를 노획하게 됩니다. 이때 유일하게 노획되지 않고 이후 주인공인 키라가 탑승하게 되는 스트라이크 건담은 스트라이커 팩이라는 백팩 교환 시스템을 활용하여 여러가지 상황에서의 범용성에 주목한 기체였습니다. 57mm 빔 라이플과 내장형 단검인 아머 슈나이더, 헤드발칸 이겔 슈텔은 대빔 실드와 같은 기본 무장만 탑재되지만 여러 종류의 스트라이커 팩을 교환하며 탑재된 무장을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었죠. 다양한 무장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어야 했기 때문에 높은 운동 능력이 필요했고 덕분에 스트라이크는 동시기 개발된 건담들 중에서 가장 인체에 가까운 움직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일부 후반에 등장하는 프리덤조차 운동 능력 면에선 스트라이크에 비해 떨어져 키라의 조종 실력을 온전히 반영하지는 못할 정도였으니까요. 어쨌든 스트라이크는 자프트의 노획작전 당시 피난 중이던 키라가 얼떨결에 탑승하여 의도치 않은 첫 실전을 치르게 됩니다. 앞서 설명했듯 당시 GAT-X 시리즈는 아직 OS가 완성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자프트는 세밀한 조정을 위해 노획한 기체들을 바로 복귀시키는데요. 이때 진과 마주하게 된 키라는 엉망진창이었던 스트라이크의 OS를 순식간에 최적화하여 거의 맨몸인 상태로 진을 격추하게 됩니다. 여담으로 당시 탈취당했던 건담 중 하나인 이지스는 아스란과 많은 기술자들에 의해 OS가 최적화되지만 이마저도 여러 장비를 사용하고 제법 많은 시간이 소모됩니다. 이 정도로 어려운 작업을 키라는 진에게 공격받는 와중에 해낸 것이죠. 이후 스트라이크는 건담을 수용할 목적으로 제작된 함선 아크엔젤에 배속되어 준비된 여러 스트라이커 팩들을 사용하며 활약하게 됩니다. 최초로 사용된 스트라이커 팩들은 근접전용 소드 스트라이커, 포격용 런처 스트라이커, 고기동용 에일 스트라이커입니다. 근접용 장비인 소드 스트라이커는 길이 15m에 달하는 대함도 슈베르트 게벨이 탑재되어 출중한 근접 전투력을 가질 수 있었고 어깨에 장착된 빔 부메랑과 왼쪽 팔에 장착된 로켓 앵커를 사용하여 어느 정도의 중거리 견제도 가능했습니다. 다만 작중 등장하는 대부분의 기체들이 중거리 공격 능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팩 중 가장 사용 빈도가 적습니다. 하지만 대함도를 이용해 니콜 아말피를 격추하는 장면이 작중 뱅크씬으로 수없이 등장하기 때문에 어쩌면 가장 많이 등장한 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포격용 장비인 런처 스트라이커는 320mm 고임펄스포 아그니와 오른쪽 어깨의 콤보 웨폰 포드에 350mm 건런처, 120mm 발칸포를 장비합니다. 주무장인 아그니는 키라가 처음 사용할 당시 콜로니를 뚫어버릴 정도의 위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에너지 소모가 심해 저위력으로 사용해야 했죠. 덕분에 아그니를 사용할 땐 아크엔젤의 케이블을 연결하여 직접 에너지를 공급받기도 합니다. 거기다 근거리 무장은 본체의 아머 슈나이더 이외엔 전무했기 때문에 은근히 주먹을 쓰는 장면이 많이 등장합니다.
고기동형 장비 에일 스트라이커는 에너지 효율을 비롯하여 여러모로 밸런스가 가장 잘 맞는 장비였고 덕분에 키라가 가장 많이 사용하여 스트라이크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장비입니다. 기본적으로 탑재된 무장이 두 개의 빔사벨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면에선 가장 개성이 없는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른 스트라이커 팩들과는 달리 한 번에 많은 출력을 사용하는 장비가 없으며 쉴드와 빔 라이플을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밸런스 면에서 다른 팩들에 비해 우월했습니다. 다만 최초 설계 당시에는 우주에서만의 활동을 가정한 장비라 생긴 것과는 다르게 대기권 내에서는 짧은 체공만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기도 하죠. 그래도 기동력 자체는 훌륭해서 키라는 바쿠를 상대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후 2부 시점엔 성능이 개선되어 대기권 내에서도 충분한 비행 능력을 가지게 되죠. 이 세 기의 스트라이커 팩들은 한 기는 스트라이크에, 나머지 팩들은 지원기인 스카이그래스퍼에 장착됩니다. 스카이그래스퍼는 기존의 주력기인 스피어헤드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전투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스트라이커 팩을 장비할 수 있어 각종 스트라이커 팩을 사용하거나 스트라이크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전달해주는 방식이 스카이그래스퍼가 퍼지한 장비를 그대로 점프해서 장착하는 것이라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고, 거기다 스트라이커 팩을 교체할 때 일시적으로 phase shift down이 일어나기 때문에 방어에도 취약합니다. 덕분에 이런 방식은 작품 내에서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스카이그래스퍼는 대부분의 스트라이커 팩을 장착하고 전투에 참여할 수 있지만 전투기라는 구조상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장비는 런처 스트라이커입니다. 소드 스트라이커는 근접무장이라 사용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의외로 대함도를 아래로 전개하여 함선을 베어버리는 활약을 한 적도 있죠. 이후 자프트는 스카이그래스퍼의 환장 시스템을 연구하여 백팩 교체 기능을 개선하고 별도의 파일럿을 필요로 하지 않는 실루엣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죠. 스트라이크가 활약하던 작품 초중반부까지는 대부분의 모빌 수트들이 실탄 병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실탄의 뛰어난 방어력을 자랑하는 phase shift 장갑으로 제작된 스트라이크는 당시 경이로운 방어력을 가질 수 있었고, 거기다 소형화된 빔병기, 각종 스트라이커 팩을 이용한 범용성을 통해 스트라이크는 자프트의 모빌 수트들을 상대로 무쌍에 가까운 수준의 활약을 하게 됩니다. GAT-X 시리즈 중 유일하게 실전 데이터를 가지고 있던 스트라이크와 스트라이커 팩의 범용성에 주목한 지구연합은 스트라이크를 베이스로 하여 내추럴형 양산기 제작에 힘쓰게 됩니다. 그렇게 탄생하게 된 기체가 바로 105 대거입니다. 105 대거는 스트라이크에 사용된 phase shift가 상당히 고가의 장갑재였기 때문에 빔병기의 내성을 가질 수 있는 라미네이트 장갑으로 교체되었고 일부 센서류가 생략된 양산기입니다. 그래도 스트라이커 팩을 사용할 수 있고 내구도를 제외한다면 이론상 스트라이크와 비슷한 성능을 가질 수 있었죠. 다만 105 대거 또한 생산비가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전쟁 중 소량만 양산되고 그마저도 에이스 파일럿들을 위주로 보급됩니다. 그중 대표적인 파일럿은 월하의 강견이라 불리는 모건 슈발리에였고, 슈발리에의 105 대거는 건배럴 스트라이커라는 특이한 백팩을 장비합니다. 메비우스 제로에 탑재된 유선식 건배럴을 사용할 수 있는 장비이죠. 사실 건배럴 스트라이커는 원래 스트라이크가 사용할 예정인 장비였는데요. 당시 지구연합은 코디네이터인 키라가 스트라이커에 탑승한다는 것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고 처음부터 무우라 프라가가 탑승했다는 것으로 정보를 조작하려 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무우 전용 건배럴 스트라이커였죠. 하지만 전쟁 도중 무우라 프라가가 지구연합에서 탈주했기 때문에 공간지각 능력을 가진 또 다른 파일럿 슈발리에가 사용하게 됩니다.
지구연합은 당초 105 대거를 양산할 계획이었지만 전황이 급속도로 악화되며 많은 모빌스들이 필요해졌는데요. 덕분에 105 대거를 다이어트한 기체 스트라이크 대거를 주력 모빌스트로 양산하기 시작합니다. 스트라이크 대거는 블레이드 안테나, 이겔슈테른, 빔사벨을 각각 한 개씩만 장비하고 장갑 재질도 하향시켰으며 결정적으로 스트라이커 팩의 사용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렇지만 높은 생산성을 가지게 되어 많은 수가 양산되죠. 거기다 프레임 자체는 스트라이크와 동일했기 때문에 운동 능력은 여전히 뛰어났고 소형 빈병기와 쉴드를 표준 장비로 사용하여 진보다 뛰어난 성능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공중기동이 불가능하여 자체 추진기를 가진 진, M1 아스트레이와 비교하여 대기권 내에서의 전투 능력은 떨어집니다. 이지스 건담과의 전투에서 자폭으로 인해 반파된 스트라이크는 오브에 의해 회수되어 복구된 이후 무우라프라가 전용으로 개조됩니다. 이때 내추럴형 OS가 설치되고 더 높은 사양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활동시간이 늘어나는 등 재생산에 가까운 개조를 받게 되죠. 거기다 오브는 스트라이크의 잔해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phase shift 장갑 기술을 가지게 되었고 스트라이크를 복원하기 위해 만든 예비 파츠를 이용하여 스트라이크 루즈라는 스트라이크 2호기를 제작하게 됩니다. 배터리 효율의 상승으로 인해 phase shift 장갑에 더 많은 전력을 사용할 수 있어 기체의 색상이 붉은색과 분홍색을 띠게 됩니다. 그 밖에도 조종 실력이 부족한 카가리를 위해 조종 보조 프로그램이 탑재되기도 하죠. 앞서 설명한 스트라이커 팩들은 서로 간섭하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론상 세 기를 함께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세 기를 함께 사용한다는 발상은 스트라이크 개발 당시부터 이루어졌고 이를 활용하기 위해 개발된 것이 바로 IWSP입니다. 115mm railgun과 105mm cannon을 장비하고 있고 빔을 사용하지 않는 실체 대함도와 30mm 게틀링, 빔 부메랑을 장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많은 무장을 탑재하고 있고 쉴드의 게틀링과 부메랑으로 인해 무게중심이 맞지 않아 조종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장비였죠. 사실 IWSP는 전쟁 초반에도 이미 제작된 상태였지만 에너지 효율로 인해 당시엔 사용할 수 없었고 대용량 배터리가 개발된 일부 후반에 가서야 실전 배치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오브에서 데이터를 입수하고 스트라이크 루즈의 파일럿인 카가리의 요청에 의해 제작됩니다. 당시 오브의 제작진들은 카가리가 직접 전투에 참여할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전이 아닌 의전용 느낌으로 제작했지만 카가리는 실제로 전투에 참여할 생각이었고 IWSP의 어려운 조종 난이도를 카가리가 적응하지 못해 부랴부랴 에일 스트라이커를 추가 제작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어쨌든 세 기의 스트라이커 팩을 함께 사용한다는 생각은 당시 배터리 효율 문제로 인해 난관에 봉착했는데요. 의외로 이 문제는 외장형 배터리를 추가로 장착한다는 은근히 간단한 방식으로 해결됩니다. 그렇게 탄생하게 된 것이 바로 퍼펙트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브에서의 수리 이후 무우에게 지급된 스트라이크에 3개의 스트라이커 팩과 추가적인 외부 배터리가 장착된 기체이죠. 3개의 특성을 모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 동안 많은 활약을 하지만 퍼펙트 스트라이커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3개의 스트라이커가 함께 탑재되었기 때문에 기체 중량이 말도 안 되게 무거워져 기동성이 제한된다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문제가 생겼으며 아이러니하게도 무장이 너무 많이 탑재되어 오히려 무장들을 다 활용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생기기도 했죠. 때문에 탑승자인 무우는 이러한 문제점을 첫 전투 도중 깨닫게 되고 더 이상 퍼펙트 스트라이커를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우주로 올라간 이후부터는 에일 스트라이커를 주로 사용하죠.
M1 아스트레이의 개발 이후 모빌 수트를 사용하게 된 오브는 아군 기체에 대한 전원 공급과 초장거리 저격을 위한 장비 라이트닝 스트라이커 팩을 개발하는데요. 아군에게 전력을 전달해줄 수 있는 배터리 팩과 저격을 위한 전자 캐논포가 장비되었지만 시험 운행 결과 저격보단 전력 전달에서 더 뛰어난 모습을 보였고 예기치 못한 전투로 인해 시험 운행 도중 파괴됩니다. 이렇듯 여러 스트라이커 팩을 이용하여 압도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던 전쟁에 직간접적으로 큰 영향을 준 스트라이크는 일부 마지막 전투인 제2차 야킨두의 공방전까지 참여하는데요. 다만 이 시점은 프리덤과 저스티스, 프로비던스 같은 overspec 기체들이 활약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큰 활약상은 하지 못하고 도미니온이 아크엔젤을 향해 발사한 로엔그린을 방어하는 도중 대파하게 됩니다. 이후 주인공들의 활약으로 제2차 야킨두의 공방전이 종료되고 지구연합과 자프트는 정전협정인 유니우스 조약을 맺게 되는데요. 이 유니우스 조약엔 양국의 국력에 따른 모빌 수트 수의 제한이라는 조항이 있었고 모빌아머를 주로 사용하던 지구연합은 이 수의 제한이 굉장히 널널했습니다. 덕분에 더 많은 모빌 수트가 필요해졌고 그렇게 개발한 신규 양산기가 대거 L입니다. 기존 양산기인 스트라이크 대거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대거 L은 스트라이커 팩을 장착할 수 있었고 제조 비용 절감을 위해 장갑 재질과 무장을 더욱 하향하여 높은 생산성을 갖추게 된 기체입니다. 성능 면에선 105 대거에 비해 떨어지되 생산성이 높아져 지구연합은 엄청난 수를 양산할 수 있게 되었죠. 대거 L은 L 스트라이커를 개량한 백팩 제트 스트라이커를 주로 장비합니다. 제트 스트라이커는 대기권 내에서의 비행 특화 장비로 항공기 수준의 비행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날개 부분에 미사일, 로켓 런처 등을 장비하여 기존 에일 스트라이크에 비해 화력도 올라갔죠. 지상에서의 높은 기동성을 위해 개발된 백팩이지만 우주에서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범용성이 뛰어납니다. 대거 L은 제트 스트라이커 이외에도 장거리 포격용 스트라이커 팩 도펠호른을 사용하기도 하죠. 코즈믹 이라 73년 자프트 탈영병에 의한 브레이크 더 월드 사건이 벌어지자 지구연합과 자프트는 다시 전쟁 상태로 돌입하게 됩니다. 때문에 지구연합은 대거 L의 뒤를 잇는 차기 주력 양산기 윈덤을 배치해 더욱 열을 가하게 되죠. 기체의 경량화가 이루어져 더욱 높은 기동력을 가지게 되었고 어깨와 다리 부분에 로켓 런처가 기본 탑재되어 phase shift 장갑을 제외한다면 스트라이크 이상의 성능을 가진 기체입니다. 대거 L과 마찬가지로 제트 스트라이커를 주로 사용하죠. 이후 핵공격을 위해 여러 미사일을 장비할 수 있는 multi launcher pack이 추가되지만 뉴트론 스탬피더에 의해 제대로 된 활약도 못한 채 몰살당하게 되죠. 지구연합의 특수부대 팬텀페인은 사실상 블루코스모스의 사병 조직이나 다름없는 부대였습니다. 2부 초반에 등장하여 자프트의 건담들을 강탈한 강화인간들은 모두 이 팬텀페인 소속이죠. 팬텀페인은 강화인간을 포함한 에이스 파일럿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었고 이들을 위한 특수기체 105 슬로터 대거를 생산합니다. 105 대거는 2부 시점에선 구식 기체이지만 개발 당시에도 스트라이크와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고 거기다 일부 파츠를 고성능 커스텀 파츠로 교환하였으며 은밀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온몸에 검은색의 스텔스 도료를 칠하는 등 신형기를 능가하는 성능을 가지게 되었죠.
거기다 팬텀 페인은 스트라이크의 발전형까지 개발합니다. 스트라이크를 베이스로 개발된 신형기 스트라이크 E는 외형은 스트라이크에 비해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스펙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달라졌는데요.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phase shift의 발전형인 Variable Phase Shift가 사용되었다는 점입니다. Variable Phase Shift는 사용되는 장비에 따라 전압을 조정하여 에너지 소비가 획기적으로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고, 거기다 배터리 또한 발전되었기 때문에 전투 지속 시간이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또한 장비에 따라 전압이 바뀌며 본체의 색 또한 함께 바뀌게 되죠. 스트라이크 E는 기존 근접 무장이던 아모 슈나이더가 생략되고 빔 라이플 쇼티라는 빔 권총이 장착되었습니다. 근접 무장의 빈자리는 팔다리에 장착된 앵커 런처가 차지합니다. 지형지물에 발사하여 이동을 보조하거나 적 모빌 수트를 끌어당기는 데 사용하기도 하죠. 이 차이점들은 기존 스트라이크가 각 백팩에서 보였던 단점들을 어느 정도 보완하고 변칙적인 전투를 가능하게 해주는 등 여러모로 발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트라이크 E는 팬텀 페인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가진 스웬 칼 바얀, 루카스 오도넬 같은 파일럿들에게 지급되었고 파일럿 개인의 특성에 맞도록 개조되어 더 높은 성능을 가지게 됩니다. 스트라이크 E의 특이한 점은 생산 이후 사용되지 않았던 IWSP를 사용한다는 것인데요. 이때 사용되는 IWSP는 오브에서 제작된 데이터를 이용하여 재생산한 물건으로 기존의 것과는 세세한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무거운 실드 문제는 여전했기 때문에 스웬은 기본 실드와 라이플만을 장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다 팬텀 페인은 이 IWSP를 베이스로 새로운 백팩인 누아르 스트라이커를 개발합니다. 날개 부분에 장착된 2연장 레일건은 강력한 화력을 고속으로 연사할 수 있었고 두 개의 빔 블레이드를 활용하여 근접전에서도 높은 전투력을 가질 수 있었죠. 이 빔 블레이드들은 손잡이 부분을 빔 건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무장들은 기본 장비된 빔 권총, 앵커 런처와 좋은 궁합을 보였고 덕분에 스트라이크 누아르는 지구권, 우주를 가리지 않는 만능 기체가 될 수 있었습니다. 스트라이크 루즈를 보유하고 있던 오브 또한 기존 활용하지 못했던 IWSP를 베이스로 하여 오오토리팩이라는 새로운 만능 백팩을 개발합니다. 중장거리 포격용 빔 런처, 레일건, 미사일 포드 등의 고화력 화기와 대형 대함도가 장비되고 각 날개엔 총 4개의 제트 엔진이 장착되어 지구권뿐만 아니라 우주에서도 높은 기동력을 가질 수 있었죠. 거기다 오오토리팩은 저스티스의 파툼처럼 본체에서 분리된 상태로 단독 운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문제가 되던 높은 조종 난이도는 설계 단계에서부터 재검토되었기 때문에 카가리 또한 사용할 수 있었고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수령하기 위해 우주로 올라간 키라가 사용하기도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